푸쌤의 거꾸로 한국사 시즌 쓰리 그 칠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 민주화가 발전되어 가는 과정부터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여줬던 촛불 시위, 촛불혁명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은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 다양한 영역에서 민주화가 진전되었음을 이해할 수 있고, 촛불항쟁이 성숙한 시민의식의 토대 위에 전개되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유월 민주항쟁, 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쟁취했죠. 바로 육이구 선언이었지 않습니까? 당시의 분위기로서는 군사정부가 더 이상 유지될 수 없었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야당의 두 지도자 와이에스와 디제이, 김영삼과 김대중의 후보 단일화가 실패하면서 결국 대통령 선거에서는 군사정권 출신인, 군인 출신인 노태우 씨가 당선이 됩니다. 그래서 노태우 정부가 수립되죠. 다시 말해서 정권 교체가 실패하게 됩니다. 정권 교체에 실패하게 되는 거죠. 아, 하지만 그 다음 선거에서, 총선에서, 그러니까 팔십칠 년 대통령 선거에서는 어, 집권당이었던 민정당, 군사정권의 후신이었던 보수정부가 그대로 이어졌으나 그 이듬해 팔십팔 년 사일육 총선에서는, 사월 이십육일 총선에서는 야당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소야대 정국이 형성되죠. 당시 보시면, 어, 여당이라고 할 수 있는 민정당, 집권당이었던 민정당의 노태우 지도자였다면 야당에는 통일민주당, 김영삼, 와이에스라고 하죠. 그 다음에 평화민주당의 김대중, 디제이, 그 다음에 신민주공화당, 김종필, 제이피, 이래서 삼김이라고 합니다. 어, 이 야당이었던 와이에스, 디제이, 제이피가 각각, 어, 피케이, 부산, 경남, 그 다음에 호남, 충청을 각각 자신들의 근거지로 정치적인 기반으로 하면서 그때는 지역색이 좀, 어, 분명했으니까요. 어, 이렇게 해서 여당보다 더 많은 의석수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소야대 정권이 만들어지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권 여당이었던 민정당은 정치를 하기 쉽지 않았겠죠. 어, 그래서 이걸 엎어버립니다. 다시 말해서 통일민주당과 신민주공화당을 끌고 들어와서 민정당과 합당을 시켜버리죠. 세 당이 합당을 했다 해서 이걸 삼 당 합당이라고 합니다. 이 삼 당 합당을 통해서 민주자유당, 민자당을 창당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야당은 김대중이 이끄는 평화민주당만 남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대통령 선거는 민자당의 대통령 후보로 김영삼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김영삼 정부가, 김영삼 씨가 당선되면서 김영삼 정부가 수립됩니다. 어, 원래 보수 인사라기보다는 어, 야당 지도자였던 민주인사였던 민주화운동을 이끌었던 그 출발이 비록 보수당인 보수적인 색깔의 민자당에 들어가서 대통령이 됐지만 그 출신 자체는 야당 지도자, 민주화운동을 이끌었던 김영삼 씨이기 때문에 많은 개혁을 추진합니다. 그래서 개혁정책을 추진해 가죠. 이 김영삼 정부는 드디어 군사정부를 끝냈다고 해서 본인들을 문민정부라고 불렀습니다. 군인 출신이 아니라 민이, 백성들이 이제 어, 권력을 잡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하지만 임기 말에 여러분들 그 유명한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사태를 겪죠. 그리고 이제 이런 외환 위기 속에서 야당의 지도자였던 디제이 김대중 씨가 디제이피 연대를 통해서 당선이 됩니다. 이는 최초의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최초로 평화적으로 여야가 정권 교체를 이룬 거죠. 그리고 이제 같은 당의 노무현 씨가 연이어 집권함으로써 정권을 연장하는 데 성공합니다. 어, 김대중 전 대통령은 본인의 정부를 국민의 정부라고 불렀고요. 노무현 대통령은 참여정부라고 불렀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끝으로 음, 다시 이렇게 정권이 엠비 이명박에게 넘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 이명박 정부가 수립되면서 또 한 번 정권이 교체됩니다. 이렇게, 어, 김대중 대통령 이후에 정권 교체는 계속해서 평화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나라에서, 어, 정치적인 측면에서 민주주의적인 제도가 확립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원래 오늘 수업의 내용인 다양한 방면에서의 민주화 진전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요. 문민정부 시절에 김영삼 대통령은 지방자치제를 전면적으로 실시합니다. 원래 지방자치제는 제이 공화국 시절에 하려고 했으나 오일육 군사정변 일어나면서 중단되었었던 거죠. 그게 이제 삼십사 년 만에 전면적으로 실시되게 된 거고요. 어, 주민투표제도도 이천사 년도에는 만들어짐으로써 지방자치제도가 확립되어 갑니다. 그리고 공직자 윤리법이 만들어지면서 고위공직자의 재산을 공개할 수 있도록 했고요. 와이에스 때. 그리고 금융실명제, 자기 명의로 타인 명의나 가짜 이름으로 은행에서 통장을 만들 수 없게 하는 거죠. 그래서 투명한 거래, 부당한 정치자금 거래 등을 방지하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이게 문민정부 시절 와이에스 김영삼 정부의 큰 업적으로 이야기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김영삼 정부는 역사 바로 세우기 사업을 펼칩니다. 그래서 전두환, 노태우를 군인들 십이 십이 군사 반란, 내란 죄목으로 실형을 선고하고요. 두 전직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역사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그 조선 총독부 건물을 철거합니다. 이것도 역사 바로 세우기 작업 중에 하나였고요. 그리고 그 정치 군인들, 영남 지방의 정치 군인들의 사조직, 비밀 조직이었던 하나회를 해체시켜버리죠. 이런 일들을 했던 김영삼 정부, 그리고 어, 이천 년대에 들어서서 그 과거사 청산에 관심이 높았던 노무현 정부, 시절에는 어, 그 진실화해, 화해, 진실과 화해, 화해위원회, 과거의 역사, 과거사의 진실을 파헤치고 이제 오래된 역사를 화해하자라는 과거사 청산에 심혈을 기울입니다. 그래서 어, 사삼 사건과 같은 국가폭력에 의해서 인권이 탄압됐던 사건들, 그리고 친일 반민족 행위자 진상규명 작업들을 다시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일련의 과거사 청산 작업, 이런 것들도 민주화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천오 년도에 그 일제시대에 항일 독립운동했던 많은 사람들, 특히 사회주의 계열에서 독립운동했던 분들이 어, 이렇게 독립유공자로 서훈을 받을 수 있었던 것도 실은 이런 진실화해위원회의 활동 덕분이죠. 이 진실화해위원회는 어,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었으나 어, 이명박 정부로 정권이 바뀌면서 좀 외압이라고 해야 될까요? 많이 축소됩니다. 활동들이 좀 많이 좀 느슨해진다? 활동성을 좀 잃게 되죠. 그러면서 결국 임기를 마치고 끝나게 되고요. 인권 복지의 확대. 어, 김, 김대중 대통령이 이런 인권 분야에서 본인이 인권 침해를 많이 당했던 분이어서 그런지 관심이 많았죠. 그래서 국가인권위원회를 만들게 되고요. 그리고 여성부, 지금은 여성가족부입니까? 여성부를 신설하게 됩니다. 그리고 학생인권조례, 각종 복지정책 등을 추진해 오고 있죠. 노동운동의 활성화. 어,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 뭐 그전에는 뭐 노동운동 한다 하면 무조건 빨갱이 뭐 이렇게 뭐 몰아붙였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 삼 개월 동안 칠, 팔, 구, 삼 개월 동안 노동자 대투쟁이 일어납니다. 이걸 팔십칠 년 칠팔구 노동자 대투쟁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통해서 이제 전국에서 천 개 이상의 노조, 노동조합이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그동안 저임금에 시달리고 있었던 많은 노동자들이 어, 자신들의 인권과 그 다음에 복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신들의 요구를 하게 되는 거죠. 어, 전국적 단위의 노동조합, 민주노총 등도 이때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민간 통일운동, 통일운동도 굉장히 활성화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문익환 목사와 대학생 임수경 씨가 방북, 북한에 방북해서 전국 국민적인 통일에 대한 관심을 높이게 되죠. 노태우 정부는 남북대화를 추진하고 유엔에 동시 가입을 하고 그리고 남북 기본 합의서를 채택하는 등 남북 화해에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대신에, 어, 남북 통일이든 통일 문제에 대해서 창구를 단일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서 민간의 통일운동은 탄압하고 정부가, 어, 그 창구를 독점하겠다라는 논리를 내세우죠. 어, 정치, 경제, 환경, 여성 여러 가지 영역에서 이제 시민들의 활동, 시민단체가 많이 만들어져서 활약을 하게 되는데요. 어, 정치에서의 낙선운동, 공천을 거부한다, 낙천운동 이런 것들도 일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천팔 년에는 이러한 노력 덕분에 호주제도 폐지되죠. 그리고 이제 재혼을 했을 경우 재혼 가정의 자녀는 성씨를 바꿀 수 있다. 이런 법들도 만들어지고요. 이런 시민단체의 활약이 눈부셔졌던 것도 팔십칠 년 이후의 민주화의 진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라고 하죠. 에스엔에스 등을 활용해서 시민활동들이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십 년간의 민주당 정권이 이제 이명박 정부의 당선으로 교체가 되죠. 그리고 이명박근혜 정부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이어집니다. 이전 민주당 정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자유민주적인 가치, 경제성장을 내세웠던, 좀 객관적으로 봐서는 좀 더 보수적인 성향의 정부가 십 년 동안 이어지죠. 아, 중간에, 어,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됐으니까 십 년 동안 이어졌다고 할 수는 없겠네요. 엠비, 이명박 정부는 business friendly, 친기업적인 정책, 그리고 낙수효과, 술잔에 와인잔에 와인을 계속 붓게 되면 이제 그게 떨어지게 된다. 넘쳐서 떨어지게 되면, 어, 밑에 이제 받아먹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 아니냐. 물이 떨어지는 낙수효과, 요런 것들을 내세우면서, 어, 기업의 지원을 빵빵하게 해주면 일자리가 많이 창출될 수 있다. 그를 통해서 경제가 성장된다 라는 논리를 폈죠. 한미동맹 강화와 지이십 정상회의 개최 등을 이끌었습니다. 뭐 강화에 노력을 했고요. 지이십 정상회담을 열었죠. 하지만 미국산 쇠고기, 미국산 쇠고기 전면 수입, 수입 재개 협상, 그리고, 어, 그 유명한 사대강 사업, 사대강 정비사업 등으로 어, 국민적 저항에 부딪혔죠. 어, 복지 부분을 좀 많이 축소하고 그리고 공기업을 민영화하죠. 이때 알짜배기 공기업이었던 예를 들어서 케이티엑스 있죠? 기차. 여기에서 알짜배기 노선만 따로 빼가지고 에스알티를 만든다거나 그 다음에 담배 인상공사 케이티엔지, 케이티엔지 뭐 이런 것들, 뭐 그 다음에 케이티 이런 굵직굵직한 공기업들, 알짜배기 공기업들을 많이 민영화하죠. 이건 또, 또 다른 사회 갈등을 일으킵니다. 박근혜 정부는 창조경제와 문화융성을 강조했었죠. 하지만 어, 세월호 사건처럼 이 세월호 사건이 가져온 충격은 너무나 컸죠. 국가가 국민의 안전과 생명보호라는 가장 기본적인 역할에 소홀해서 많은 국민들이 그 티비로 무려 삼백네 명의 안타까운 죽음을 목도했던 사건, 지켜봐야만 했던 사건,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이런 사건들 때문에 이제 박근혜 정부는 국민들의 비판을 받게 되고요. 거기다가 역사 교과서 국정화. 이건, 어, 사실상 역사적인 지식을 사람들에게 가르칠 내용을 나라에서 정해준다. 역사 수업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역사적 사고력을 신장시키는 거하고 전혀 거리가 먼 거죠. 나라에서 가르쳐주는 것만 외워 획일화시킨다는 거 아닙니까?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었죠. 그래서 많은 역사 교사들의 반대와 국민적인 저항을 가져왔고요. 그리고 일본과 일본군 위안부 문제, 이걸 바꿀 수 없다, 불가역적으로 뭐 합의한다, 뭐 이런 식의 논리를 내세워서 합의를 해주죠. 전혀 당사자분들과도 이야기되지 않았고 국민적 합의, 동의도 얻지 않은 상태에서 일본과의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나서버린 겁니다. 그래서 국민의 강한 저항을 받게 됐죠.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죠. 박근혜 대통령이 본인의 권한과 지위를 남용한 사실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최순실, 요즘은 이제 이름을 바꿔서 최서원이라고 해야 되군, 되더군요. 사실상 최순실 씨에 의해서, 그 측근인 최순실에 의해서 국정농단을 국정농단이 일어나고 있었음. 이 확인된 거죠. 역사 속에서 광해군이 아무리 뭐 이런저런 외교적인 영-, 정치를 잘했다 할지라도 뭐 김개시라든가 이런 사람들에 의한 비리, 측근 비리가 심했고, 명성황후 민비가 진령군이라고 하는 무속인에게 푹 빠져가서 국고를 낭비했던 것들과 많이 비교되면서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 대통령이 맞지, 맞는 거냐? 우리가 대통령을 박근혜로 뽑았는데 왜 최순실이 대통령 노릇을 하느냐? 온갖 이런 의심까지 사게 되는 거죠. 결국 박근혜 퇴진 비상국민행동이라는 게 조직돼서 주말마다 촛불 시위가 열렸고요. 성숙한 시민의식, 그 떠난 자리에 쓰레기 하나 남아있지 않아, 않았던 그 평화적이고 성숙한 시민의식 속에서 전국적으로 수많은 시민들이 촛불 시위에 참여했습니다. 결국 국회에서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고요. 헌재에서 대통령 파면이 선고되는 거죠. 결국 촛불 시위는 평화와 질서 속에서 오 개월간 지속됐고 촛불 혁명이라고 불려도 되겠죠. 성숙한 시민의식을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 보여줬습니다. 결국 오월에 대통령 선거를 다시 하게 됐고요. 그리고 현재 대통령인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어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는 국가 비전으로 국민의 나라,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제시하게 되는 거죠. 시간이 벌써 이십 분이 돼버렸습니다. 더 설명해 줄 게 많은데 이걸로 끝이야겠네요. 여기까지.